중요하게 할 일이 있는데. 주말이지만 그래도 카톡이니까 괜찮겠지. 디에디트 영상이 주말 사이에.
어우, 잠깐만요. 그만 좀 보내세요. 뭐야, 뭐야. 그만 불러요, 진짜.
아니 왜 아무도 안 읽어? 이럴 땐 사진을 보내야 돼. 그러면 사진이 궁금하니까 뜰 거야. <laughs> 아니면 사진 가로. 아, 이 사람들이 아주 빠져가지고 말이야. 읽었다.
대표님, 왜 주말에 계속 연락을 해?
저 같은 인싸는 카톡방이 몇 개인 줄 아세요? 심지어 128명 있는 방도 있어요. 근데 그 방에서 막 업무 얘기를 하다가 이 얘기를 했다가 저 얘기를 했다가 하면은 제가 어떻게 그 카톡을 구별을 하겠어요. 카카오톡은 PC에서 쓸 때 바로 캡처하기 기능이 없는 게 제일 불편해. 아니, 우리는 이미지 공유를 되게 많이 하는데 카카오톡에서 다른 대화방에 보내주려면 그걸 저장해가지고 다시 그 사람한테 전달해서 보내줘야 되니까 얼마나 불편해. 아니, 에디터 H가 얼마 전에 보낸 파일을 다운받으려고 했거든? 그랬더니 유효기간이 종료되어서 안 보인다는 거야. 짜증나 죽겠어.
안녕하세요. 디에디트 에디터 M입니다. 여러분, 제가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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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큰 결심을 했습니다. 제가 맨날 카톡으로 귀찮게 한다고 하는 직원들의 말을 새겨들어서 이제부터 디에디트의 모든 업무는 잔디로 하기로 했어요. 박수! 그래서 오늘은 업무용으로 카톡을 쓰는 게 얼마나 구린지, 잔디가 얼마나 얼마나 편한지 한번 구체적으로 살펴보도록 할게요. 여러분, 잔디는요, 단순한 업무용 메신저가 아니라 회사 안에서 이루어지는 대부분의 일들을 이 잔디 안으로 끌고 들어와서 할 수 있는 협업 툴에 가까워요. 자세한 이유는 이제 조금 더 찬찬히 살펴보도록 할게요. 잔디는요, 모바일과 PC 버전 모두 있고요. 윈도우와 macOS, 그리고 iOS와 안드로이드에서 모두 지원합니다. PC 버전은 좀 더 다양한 기능을 사용할 수 있고요. 모바일 버전은 조금 더 콤팩트하게 메신저에 좀 더 직관적으로 사용할 수 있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럼 이제 시작해볼까요? Go go! 내 옛날 직장에서 단톡방 연쇄살인마라고 불리는 팀장님 있었거든? 아니, 계속 계속 단톡방을 만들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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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만드는 거야. 아, 진짜 왜 그러는 거야?
아, 오늘 점심 뭐 먹지? 그래, 돼지불백이다. 애들 좀 불러야겠고. 어디 톡방을 만들어 볼까? H랑 M을 초대하는 거야. 어, 있네. 하지만 밥집이니까 이건 다른 거야.
근데 잔디는 팀별 주제별로 방을 만들어서 필요한 사람들을 초대해서 사용합니다. 잔디에서는 이거를 토픽이라고 불러요. 덕분에 증식하는 단톡방을 방지할 수가 있는 거죠. 예를 들면 디에디트에는 에디터방과 영상방이 있고요. 그리고 공용 파일이란 방을 만들어서 여기에다가는 디에디트 로고나 혹은 유튜브 커버 같이 꼭 필요한 것들을 올려놓고 사용하고 있어요.
아, 수다는 이쪽 방에서만 떠는 게 나을 것 같아요. 다른 데는 자료만 딱딱 주고받게.
효율적으로 좀 합시다.
또 레퍼런스가 되면 좋을 것 같은 자료나 영감을 얻을 수 있는 이런 링크 같은 것들은 또 방을 따로 만들어가지고 거기다 이렇게 모아놓고 있어요. 이러면 일종의 archiving이 되는 거지. 여러분, 더 좋은 건 말이죠. 만약에 회사에 새로운 직원이 들어왔단 말이에요. 근데 카톡은 새로운 사람을 초대하면 그 이전 대화 내용이나 파일 같은 걸 하나도 읽을 수가 없단 말이야. 그럼 이걸 또 어떤 사람이 붙들고 앉아서 말해줘야 되고 파일도 다시 보내야 되고 그러느라 하루가 다 가잖아요. 근데 잔디는 새로운 사람을 초대해도 그 이전에 나눴던 대화를 모두 볼 수 있어요. 파일도 당연히 그대로 남아있고요. 카톡은 옛날에 보낸 자료 다시 보려고 하면은 아니 뻑하면 유효기간 만료됐다 그래가지고 더 이상 확인할 수 없다 그러니까 얼마나 답답해요. 잔디는 모든 자료를 영원히 언제 어디서나 볼 수 있어요. 자료를 검색하는 것도 진짜 진짜 쉬워요. 그냥 검색 버튼을 누르면 다 찾아줍니다. 파일명이나 메시지별로 검색이 되는 건 당연하고요. 왜 우리 그럴 때 있잖아요. 아, 기은이가 어떤 이미지를 보내줬는데 아, 그게 뭐였지? 기억이 안 나고 막 그럴 때 있잖아요. 당연히 이미지로 보냈으니까 파일명은 기억할 수가 없고요. 그럴 땐 왔다 갔다 한 파일들만 따로 모아서 볼 수 있어요. 당연한 거라고요? 이게 토픽이랑 보낸 사람 그리고 파일 타입 같은 걸 필터로 세세하게 검색이 가능하니까 당신이 만약에 잔디 한번 보낸 자료를 못 찾는다? 그건 말도 안 되는 거지. 그리고 외부 앱이랑도 연동이 아주 잘 돼서 구글 드라이브, 드롭박스에 있는 파일도 쉽게 올릴 수 있어요. 이거 개꿀. 사실 에디터 기은 같은 인싸들은 아니 단톡방에 막 수십 명도 있고 100명도 있고 그렇더라고. 그럼 그 사람들이 한마디씩 네 이렇게만 해도 중요한 말이 후루룩 다 올라가 버린단 말이야. 그래서 나한테 한 말을 찾으려면 그걸 또 엄청 연어질을 해야 된단 말이에요.
아, 카톡이 너무 많이 와가지고 중요한 거 찾으려면 한참 올라가 봐야 돼.
카카오톡 대화방이 마치 흐르는 강물처럼 일렬로 후루룩 지나가 버린다면 잔디에서는 이걸 용도에 맞게 사용할 수 있으니까 굉장히 효율적입니다. 아까 에디터 H가 카카오톡에서 제일 불편하다고 했던 게 바로 이 앱 안에서 스크린샷이 안 된다는 거였잖아요. 근데 잔디는 됩니다. 여기 아이콘을 누르면 바로 화면 스크린샷이 되는데 간단한 메모 같은 걸 써서 이렇게 보낼 수도 있어요. 짠! 그리고 업무 지시를 하다가 아, 이거는 에디터 H가 꼭 봐야 한다 이렇게 생각을 한다면 골뱅이를 치고 그 사람을 바로 소환할 수 있습니다. 에디터 H 이거 봐라 이렇게요. 그럼 그 사람에게 별도의 알람이 가기 때문에 내 말을 못 보고 놓치는 그런 일은 생기지 않습니다. 나한테 온 메시지들은 따로 이렇게 오른쪽 아래에 골뱅이 버튼을 눌러서 한꺼번에 확인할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절대 내 말을 놓칠 일이 없는 것이다.
깜빡하고 못 봤어요.
<laughs> 그런 거 안 돼. 또 좋은 게 있어. 카톡은 단톡방에서 몇 명이 읽었는지만 보이고 이걸 누가 읽었는지 전혀 보일 수가 없단 말이에요. 우리는 어떤 경우가 있었냐면 3명밖에 없는 방인데 누구한테 중요한 말을 해야 돼. 그럼 에디터 H한테 물어봐. 방금 읽은 사람 당신이야?
자기 아니래. 이렇게 누가 읽었는지 안 읽었는지 확인이 안 되니까 굉장히 비효율적이란 말이에요. 근데 잔디는 여기 읽음 표시를 누르면 누가 읽었는지 읽지 않았는지를 바로바로 확인할 수 있어요. 정말 효율적인 업무 툴이죠. 그리고 이미지나 파일로 보낸 메시지에 대해서는 댓글 형태로 의견을 낼 수도 있어요. 이거 되게 좋더라고. 대화가 이렇게 후루룩 후루룩 흐르지 않고 주제별로 이렇게 뭉쳐지는 느낌? 여러분, 카카오톡 이모티콘 많이 사시죠? 친구용, 업무용 이모티콘도 따로 있어요. 왜 업무 관계로 대화하는 사람한테 넵, 냉, 네, 알겠습니다. 이것만 하긴 좀 그렇잖아.
어쩐지 기인이가 우리한테 이모티콘 많이 보내더라.
<laughs> 그런데 잔디에는 업무용으로 딱 맞춰진 이모티콘이 있어요. 그것도 다 공짜입니다. 게다가 생각보다 괜찮아. 그 잔디가 에비추랑 콜라보한 것도 있다니까?
나랑 어울리는 에비추 이모티콘을 써야지. 오늘은 금요일. 퇴근하고 싶어. 츄!
아, 에디터 H가 자꾸 자꾸 에비추를 쓰던데 자기랑 닮았다고 생각하는 것 같아. 우리 모두 각각 직원의 캐릭터에 맞는 이모티콘을 쓰고 있어요. 저는 주로 그런 걸 많이 씁니다. 승인, 넵, 결제. <laughs> 주말에 갑자기 회사 팀장님이 카톡으로 일을 시켰다? 그럼 일단 대답은 해야 되니까 넵 이렇게 해놓고 완전 월요일날 까먹는 거야. 그런 경우 있잖아요. 누가 어떤 업무를 시켰어요. 그럼 보통 따로 메모장이나 아니면은 뭐 별도로 사용하는 to-do list에 내가 할 일을 해야 할 일을 저장해두고 그러잖아요. 근데 잔디에서는 그 메시지를 바로 할 일에 추가할 수 있어요. 스마트폰에서는 그냥 메시지를 꾹 누르면 되게 쉽게 할 일 등록을 할 수 있어. 되게 편하더라고. 아니면은 데스크톱용에서도 마우스 버튼을 눌러서 할 수도 있어요. 여기 할 일 탭을 잘 사용해두면 내가 해야 할 업무를 정리해두니까 절대 내가 까먹거나 놓치는 일이 없을 수 있는 거지. 자, 여러분 혹시 우리 회사에 아직도 카톡으로 업무를 본다? 그럼 이 영상을 묻지도 따지지 않고 회사 팀장님한테 보내세요. 지금, right now. 물론 이렇게 말하긴 했지만 솔직히 모든 분들에게 잔디를 쓰라고 할 수는 없을 것 같아요. 세상 일이란 게 다 우리 마음 같지가 않잖아요. 그래도 제가 잔디를 꾸준히 써보니까 매일 밀려드는 업무의 홍수 속에서 조금이라도 일의 효율을 높일 수 있는 그런 앱이라는 건 분명한 것 같습니다. 일단은 무료로도 사용해 볼 수 있으니까 밑져야 본전이라는 생각으로 내가 몸담고 있는 팀에 슬쩍 권유를 해보는 것도 좋은 방법일 것 같고요. 만약에 이 잔디를 사용하다가 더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럼 제가 에디터님이 친절하게 나서서 대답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랑 구독은 사랑인 거 아시죠? 그럼 다음번에 또 만나요. 안녕! 잔디로 디에디트 에디터들에게 일을 시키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싫어.
에디터 H, 영상 스크립트 짜기. 에디터 기은 영상 편집.
그럼 당신은 뭐 해요?
나는 승인.